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컷 스택 사이클은 조금 복잡할 수도 있지만 손에 익으면 금방 할 수 있는 가장 재미있는 단계입니다. 같이 시작해 볼까요? 오른손부터 시작합니다. 오른손, 왼손 3개입니다. 2개입니다. 오른손, 왼손, 오른손, 오른손, 왼손. 이제 컵을 내려야겠죠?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여기서는 오른손, 오른손입니다. 그런 다음 오른쪽에 있는 컵을 그대로 왼쪽으로 가져오고 6, 6을 만들 겁니다. 오른손, 왼손, 오른손. 여기서는 오른쪽 3개입니다. 왼손에 2개입니다. 오른손, 왼손, 오른손입니다. 6, 6이 만들어졌죠? 이 상태에서 컵을 내릴 겁니다. 컵은 양쪽 손을 잡고 내리고 만듭니다. 3개, 3개를 만듭니다. 이 상태로 컵을 내릴 겁니다. 내리고 오른손, 왼손. 총 12개가 쌓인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컵을 뒤집어서 내리고 왼손으로는 그대로 내립니다. 그런 다음 여기서 가장 중요한데 오른손으로 컵을 5개를 잡습니다. 왼손으로는 컵을 4개를 잡습니다. 다시 오른손으로는 컵 5개를 잡습니다. 왼손으로는 컵 4개를 잡습니다. 그런 다음 오른손으로 한 개를 더 내리고 왼손으로 컵을 중간에 올립니다. 그 다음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입니다. 1, 10, 1이 만들어졌죠? 이 상태에서 양손의 컵을 잡고 오른손 컵을 뒤집으면서 컵을 이 방향으로 오른쪽 방향으로 르르르르 내립니다. 그리고 왼손으로 컵을 한 개만 잡고 오른손으로는 컵 전체를 잡습니다. 들어서 쌓습니다. 3, 6, 3으로 완성되었습니다. 부터 시작합니다. 오른손, 왼손 3개입니다. 2개입니다. 오른손, 왼손, 오른손, 오른손, 왼손. 이제 컵을 내려야겠죠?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여기서는 오른손, 오른손입니다. 그런 다음 오른쪽에 있는 컵을 그대로 왼쪽으로 가져오고 6, 6을 만들 겁니다. 오른손, 왼손, 오른손. 여기서는 오른쪽 3개입니다. 왼손에 2개입니다. 오른손, 왼손, 오른손입니다. 6, 6이 만들어졌죠? 이 상태에서 컵을 내릴 겁니다. 컵은 양쪽 손을 잡고 내리고 만듭니다. 3개, 3개를 만듭니다. 이 상태로 컵을 내릴 겁니다. 내리고 오른손, 왼손 총 12개가 쌓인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컵을 뒤집어서 내리고 왼손으로는 그대로 내립니다. 그런 다음 여기서 가장 중요한데 오른손으로 컵을 5개를 잡습니다. 왼손으로는 컵을 4개를 잡습니다. 다시 오른손으로는 컵 5개를 잡습니다. 왼손으로는 컵 4개를 잡습니다. 그런 다음 오른손으로 한 개를 더 내리고 왼손으로 컵을 중간에 올립니다. 그 다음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입니다. 1, 10, 1이 만들어졌죠? 이 상태에서 양손의 컵을 잡고 오른손 컵을 뒤집으면서 컵을 이 방향으로 오른쪽 방향으로 뚜루루루루 내립니다. 그리고 왼손으로 컵을 한 개만 잡고 오른손으로는 컵 전체를 잡습니다. 들어서 놨습니다. 3, 6, 3으로 완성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짠!